그치?
와, 사람들 일한다.
마치 어제 너처럼? 오, 소 저 어디 있어, 소 어디 있어?
아, 아 이거 dragon fruit야?
Dragon fruit? 이게 dragon fruit야?
아, 이거야? 어머.
와, 너무 귀엽다.
어, 이렇게 이렇게 보여.
이제.
이거는 완전 road trip 느낌 있지?
완전.
어, 진짜 로드 트립.
너무 좋아, 이런.
야, 다 잤는데 <laughs> road trip.
응.
로드 좋다 그러고 다 잤잖아, 너네.
<laughs> 어, 어, 어,
이거는 buffalo water.
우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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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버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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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팔로. 우와, 버팔로 어떻게 여기 살지?
그니까.
너 약간 버팔로 같아, 지금.
어, 귀엽다는 거야?
아니, 그냥 사고방식이 제가 잘못했어요, 얘가. 아니, 뭐, 뭐 해보고 싶어?
나 사막에서 해보고 싶은 거 있어. 듄에서 나오는 것처럼 걷기.
듄처럼 그거 씩씩씩 이렇게 해서 걷겠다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응,
너 그거 따라 출 수 있겠어?
어. 못해?
너 그 정도야?
너 아라키스 공부 안 했어?
그거 알지? 그 침도 뱉으면 안 되는 거 알지?
응. 아, 침 뱉으면, 어, 침 뱉으면 그거 환영한다는 뜻이잖아.
물을 아껴야 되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더 내가 꼭 너에게 침 뱉어줄게.
어, 막 여기는 사막, 사막 느낌이 확 난다, 진짜.
여기 장난 아니야. 진짜 사막이야. 어. 우와, 진짜 사막이야.
어머, 너무 멋있어.
야, 진짜 사막이야.
어머, 뭐야? 어, 뭔데 이렇게 멋있어?
어머머머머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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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왜, 왜 이래?
진짜 왜 저래, 여기.
왜, 왜 그래? 와, 미쳤나 봐.
우와. 우와. <gasps> Real desert다, 진짜. 우와. 진짜 멋있어. 너 그거 해봐. 어, 때려봐. 진짜 너무 좋다, 여기도.
우리 여기에 여기에 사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좋아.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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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바로 잘아 바로 잘아. 예뻐. 오, 좋다.
무난한 맛이다, 이거 아니야. 어, 아, 맥맛이다.
내가 다 먹었어. 내가 오늘 I already ate all.
좋다? Perfect.
조심히 내려.
아, 동영상이야.
야.
잘 찍었는데, 근데?
근데 내가 진짜 잘 찍었지?
응.
내 이 정도. 카메라맨 아니냐? 있잖아. 그리고 제 뒤에 생쇼하는 꼭 봐라.
뭐야, 이건?
그지?
그만 봐도 돼? 이거 같은데.
당연히 되지.
언니, 이거는 식당은 괜찮은데
응. 응.
음.
여기 아까?
좋아.
아, 야, 너무 좋아. 그냥 가다가 들렀는데 이렇게 좋다니.
어, 진짜요, 진짜요.
쭈꾸미는 아니지.
어, 베이비 오징어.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어, Fish soup.
잘, 잘 안 닿는데. 힐링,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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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링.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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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거의 여기 기암괴석이야, 거의. 야.
와, 진짜 이런 거 너무.
너무 웃기다, 근데 진짜.
응. 아니, 진짜 베트남은 로드 트립이네.
그치? 우리가 사이공에서 좀, 좀 노- 놀기로 했잖아.
여기는. 어.
그 호- hochimin에서.
어.
그거는 진짜 관광이고.
hochimin에서 우리 놀기로 했어?
얘 계획 하나도 몰라.
아니, 그, 근데 짠 건 나 아니야?
와, 큰일이다, 너 정말. 눈쟁이다.
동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동물 괴롭히는 거 좋아하는.
왜냐면 여기에는 카페 맛없어.
아, 그래?
아, 커피 맛없고?
너무 프로페셔널.
어떻게 알지? 여기가 맛이 없는 거를?
그러니까, how do you know?
먹어, 아, 그 느낌으로 아는 거야?
아, 그 커피가 오리지널 아니라서.
필링으로? 어.
아, 안-
너가 마이가 베트남에 대해서 잘 모를 거라 그랬잖아.
생각보다 잘 알고 베트남어도 너무 잘해.
<laughs> 되게 잘 알고 되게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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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 마이는 미국인이라 그랬어 우리한테.
마이가 이상하다. 마- 베트남을 잘 모르는데. 아, 미, 걔 미국인이어서
어.
근데 미국 더 잘해.
베트남 잘, 와.
미국 더 잘해.
와, 신기하다.
거의 저며 들어갈 때까지 가는구나. 오, 이제 끝났다.
어, 이게 이제, 어. 또 색을 또 해주셔?
또 해주죠?
그러니까 그 숫자만큼 하, 하나당 하나씩.
우리한테 아예 가게를 다 주실.
Here you go.
오케이.
Watch out.
맛있어? 나 처음, 야, 이런 맛이구나.
야, 겁나 맛있어.
맛있어?
어.
겁나 맛있어.
음.
이건 얼마지?
전부 다는 이천.
살맛 난다, 진짜.
진짜, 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내 방광 개쩔지, 근데. 난,
아니, 네 방광 진짜 쩌는 게 진짜 키에 비례한가 봐, 방광이.
This is uh,
어?
망고?
dry mango.
나 좋아해.
Yeah, dry
Dried mango 나 사고
내가
mango.
싶어.
어 미쳤어.
Ah, yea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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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crazy
너무 좋아해.
Ah, oh, yeah.
about dried mango. 응.
자다가 일어나.
<laughs> 갑자기 되게 멀쩡한 척 하는 거 진짜 킹 받는다. <laughs>
내일 아침 조식 먹어야 돼.
나트랑. 내가 조식 먹는다고?
어머.
응. 조식 뭐 먹어. 아무도 뭐라고 안 했는데. 너도 먹어야지. 아, 내가 조식을 먹어야 돼? 왜 내가 조식을 먹어야 돼? 난 잘 거야.
안 돼.
왜?
너 필참이야.
여기 혹시 여기 혹시 자유 없어?
어, 자유 없어.
아. 웰컴 드링크네.
응. 그런데.
네. 마이야 진짜 너무 고생했다. 여기 앉아.
마야, 진짜 너무 고생했어요.
아니 아니.
어, 운전을 얼마나 많이 한 거야.
마이야. 너 우리 뒤에서 차 자기만 했는데.
어, 너.
아니 나 길 운전 진짜 좋아.
아.
이거 어떻게 해?
그걸 옆으로 당겨봐.
잘 해봐. 나와봐.
좀 나가볼래?
어.
나, 나.
어, 우리 짐은 왜 안 갖다 줄까?
느낌이. 난 사실 호텔에 가서도 짐 항상 내가 가지고 올라가거든.
나도, 나도.
그런데 지금 이렇게 기다리고 있잖아.
어. 나는 이게 편하진 않아. 나는 가난에 익숙한 것 같아.
근데 나도 나도 가난에 익숙해. 내가 움직이는 거에 익숙하거든. 내가 노동하는 거에 되게 익숙하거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찐거 가위바위보.
어씨.
너 여기네.
너 여기다.
근데 얘들아, 나는 이제 긴 사람인데.
어? 누워봐.
그러니까 누워봐, 누워봐.
될걸?
얘들아, 그, 그러면 하루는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계속이야.
계속이야.
자, 자, 해봐.
아니 그건 좀 너무한 것 같아.
누워봐,
왜냐면
아니 아니 왜 하, 왜냐면 왜냐면 하루 이미 누웠잖아.
일단. 누워봐. 오!
아, 야, 아니 이건 아, 이건
너 거기 거기 앉으면 안 돼. 왜냐면 네 여기 너
너 근데 여기야.
근데 하루씩 하자고.
근데 여기야.
너 근데 여기야.
여기 여기야.
하루씩 하자고.
근데 아니야.
아, 근데 여기라니까?
그러니까 내가 오늘 거기 잘 테니까 이거 너무 스프링이야.
아, 근데 여기야.
근데 계속 여기야.
그러니까 아니 하, 하루씩 해가지고.
아니 근데 여기야.
아니, 근데 여기야, 그냥. 원래 이렇게 벨보이가 늦게 와? 그리고 우리가 그냥 가면 알아서 갖다 주는 거 맞아? 우리가 여기인 거 어떻게 알고?
아니
그치.
그래가지고 너 마이가 뭐 필요한 거 있으면 그냥 전화하라고 막 그랬잖아.
응. 응. 어.
이걸로 연결해달라고 그러자.
프론트에?
응.
뭘 연결을 해?
여기서 여기 문 열고 들어가면 되잖아.
아니, 뭐 문 열고 들어가면 되잖아. 그걸.
재밌잖아.
아. 그럴 바에 마이한테 연락하지 말고 프론트에 우리 짐 어딨냐고 물어보는 게 낫겠다.
어?
어?
Hello.
Finally.
문 열어봐. 마이! 배고파! 가자 얘들아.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응.
어, 라이트닝.
라이트닝 진짜 심하지? 엄청 많지.
응.
응. 너 나빴다 진짜. 약간 이 자리에 기운이 있나? 어머, 어머, 칼 쳤어, 칼 쳤어.
방금 마음에 들었어?
어, 방금 들었어. 방금 방금.
어.
살아있어.
비싸, 랍스타.
시끄러워. 아니 아니 어, 언니 이, 이거는
내가 잡아?
잡아?
어, 나 못 잡아, 나 못 잡아, 못 잡아.
잡는 건 조금 조금 따다다다다다다다.
아, 나, 나, 나 못 잡아, 나 못 잡아. 나, 나 무서워, 무서워. 아, 아. 그래, 나도.
Sài Gòn, ở đây có bia Sài Gòn không?
어, 맛있겠다.
우와, 신기해.
Yeah, seafood. Yeah, 어, seafood 완전 seafood. 보내줄게.
너무 맛있어.
Is it seafood?
응, 아우.
Yes. Deep ocean hả cô?
아, 진짜로? 야, 개 맛있어.
개 맛있어?
개 맛있어, 진짜로.
개 맛있어.
야, 이거 너무 맛있어. 미쳤어.
얘는 왕 음식이.
음. 봐. 자, 대체 뭐 나한테 돈 못 줘야 될 이유가 뭐야?
나 백 사야 돼.
뭐 도련년이야 진짜.
<laughs> 야, 저거를 당당하게 말하는 게 진짜 미친 것 같아, 진짜.
진짜.
대신 네가 오늘 들고 온 백 버리고 그거 사. 응.
너무 약간 좀 재미없어. 백 그 가성비를 낮았어? 그래놓고 셀린느를 산다고?
근데 미안한데 그거 우리 엄마가 나 사줘서 나 준 거야.
어.
어쩐지 예쁘더라.
아, 그 클래식한 멋이 있더라. 와.
좀 되게 우아하고.
어, 어, 어. 기다렸다는 듯이. 제가 그러니까 남자도 엄마 말대로 따라서 안 만나고 이러는 거야.
나이스.
아, 누가 아홉 시 십사 분 침을 먹어 진짜. 근데 누가 이가나?
아니 근데 얘는 정말 죽은 듯이 잡고 어느 순간부터는 엄청 크게 숨을 쉬었어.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그래.
그러면은 우리가 언제 만나야 돼?
Ten more minutes. Meeting at the.
진짜로? 할 수 있어?
못하지. 나 씻어야 돼.
얘 씻어야 돼.
아, 그래요?
아, 아 그래? 가자 그럼 지금.
열한 시, 열한 시 괜찮?
응.
열한 시 is it okay?
갔다 올게.
이리 와봐. 우선은 근데 마이가 내, 이거 네 시 아까 듣고 떠난 거거든. 어.